난 진짜 이거에 화가 났어. 원본을 받으려면 돈을 내야 하는데요, 여러분.
딱 앞에 신부가 탁 커튼 열고 나타나면은 막 눈물이 막 또르르 흘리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그 드레스 입고 봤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제 아는 분은 이제 오십 정도를 추가를 냈다고 하는데, 이제 과연 저는 얼마나 낼지. 자, 여러분, <laughs> 결혼준비.
이거는 지금 다짐 영상이죠?
결혼준비부터 할게요.
결혼까지. 와.
스텝 사!
대포.
스드메.
저는 결혼을 몰라 준비 안 했을 때도 스드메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죠, 그죠.
네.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메이크업.
스튜디오!
스튜디오. 스튜디오는 네.
본식 전에 이제 웨딩 촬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청첩장에도 이 사진을 넣고요.
입장할 때 보면 포토 테이블이라고.
스튜디오 촬영을 하고 수정까지 완료되는데도 꽤 시간이 걸려요. 삼 개월 정도 잡아야 돼요.
네.
물론 더 빠른 업체도 있는데 그것도 수정을 빨리 받고 싶으면 추가 요금을 내, 내면 된다는 곳도 있어요.
뭐 수정을 하시더라도 한 번에 만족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분명히 또 추가적으로 보완할 점이 생기기 때문에.
그쵸? 그렇게 하고 또 청첩장에 이걸 넣으면 청첩장을 받기까지도 또 시간이, 어, 소요되기 때문에 스튜디오 촬영을 본식 사, 오 개월 전에는 끝내야 된다라고.
음, 소요가 그래야 어떤 스케줄을 진행하던 간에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 오 개월 전이 아니라 뭐 이, 삼 개월 전에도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답은 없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네.
막 좀 촉박하게 막 뭐 이것저것 하면 다 됩니다.
다만 저희는 소심이 커플이어가지고 소심해요.
우리나라는 네. 네, 아. 난 진짜 이거에 화가 났어.
아.
원본을 받으려면 돈을 내야 하는데요, 여러분. 내가 사진을 찍었잖아. 그 스튜디오 작가님한테 원본 좀 공짜로 그냥 주면 안 돼?
어차피 삭제할 거. 네.
삼십삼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의 원본비가 무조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제외 못해요.
웨딩계에 약간 룰처럼 이렇게 어, 무조건 들어가는 비용으로 붙여줬더라고요.
음. 아, 그죠. 플러스 헬퍼 이모님 비도 무조건 들어갑니다.
어, 맞아, 맞아. 이십만 원. 이십.
싸게는 십만 원도 가능하다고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지방일 경우에는 더 플러스가 됩니다. 추가 요금이 백만 원 넘기가 정말 쉽다는 거예요.
금방 넘어간대요.
네. 그래서 여러분, 자, 나는 이, 이 견적을 받은 이십 장 외에는 더 이상 선택하지 않겠어 라는 네.
들어갈 때 나는 돌멩이다 이 생각을 하고 딱 들어가요.
아, 네.
이거는 지금 다짐 영상이죠?
정말 이거는 아깝다 하는 사진은 수정을 따로 요청을 많이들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어. 드레스는 본식 한 벌과 촬영용 세 벌, 총 네 벌의 드레스로 이제 견적을 보통 받습니다.
네, 보통 그렇게 대여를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드레스를 입어보는데 이제 업체마다 오만 원의 비용이 듭니다.
네.
그럼 이제 그걸 내고 이제 드레스 이곳의 스타일이 나랑 좋다 하면 이제 드레스 업체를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촬영 날에 드레스를 좀 골라요. 본식 한 달 전에 또 가서 이제 또 드레스를 입어봐요. 이거 내 본식 드레스 이렇게 고르고 본식 날 드레스를 입는 거예요. 왜?
그때 또 신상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제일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별로 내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약간 그런 거 기대했거든요. 보통 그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딱 앞에 신부가 탁 커튼 열고 나타나면은 막 눈물이 막 또르르 흘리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그 드레스 입고 봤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 플러스가 됩니다. 블랙 라벨 뭐 해가지고.
거의 무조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저는 원래 어? 응, 난 기본 드레스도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돈 더 붙은 게 훨씬 예쁘대요.
그러면은 어 이거네? 근데 여기서 이거랑 얼마 차이가 안 나? 이렇게 딱딱딱.
근데 그 추가금이 드레스 업체마다 다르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아는 분은 이제 오십 정도를 추가를 냈다고 하는데 이제 과연 저는 얼마나 낼지. 자, 여러분 <laughs> 결혼준비.
우리의 우리의 모은 돈이 살살 녹는 과정을.
아, 모르겠어.
메이크업.
메이크업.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웨딩 플래너 통해가지고 계약을 하면 본식 날 거 하나랑 스튜디오 촬영 때 하나, 총 두 번을 해서 계약을 합니다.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뭐야?
신랑들도 그거 받아요?
네, 메이크업을 합니다.
아, 그럼 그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요?
혼주 메이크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식 날 메이크업을 또 따로 우리가 플래너님한테 여쭤본다든지 추천을 받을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뭐 출장 업체를 뭔가 견적을 받아가지고 그쪽과 이제 한다든지 해야죠.
아, 네.
플래너님 통해서 시-, 스드메를 해가지고 묶어서 할인을 받아서 하면 되게 좋거든요. 그때 이용을 하고 그거 외에 또 메이크업을 받을 일이 있으면 네, 디브이디 같은 거나 찍고, 네, 데이트 스냅 같은 거 찍고.
소셜 커머스 업체에서 할인된 어, 그냥 아니면 그냥 저희 데이트 스냅 같은 거, 네, 그런 거 찍으시면 되고.
마지막 신혼여행 비행기 티켓을 먼저 이제 예약을 빨리빨리 해놨어야 되는데 지금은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마지막.
그래서 제주도나 아니면 국내로 이제 가기 때문에 어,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어디들 가셨죠? 거기 어디지?
여기 울릉도도 가고요.
아까 제주인 분도 울릉도를 가셨고,
그리고 부산도 많이 가시고요.
음, 제주도 특히 많이 가죠. 절대 해외여행을 못 간다고 해서 견적이 줄어들진 않는다.
아,
해외나 국내나 숙박비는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어, 국내가 더 세요, 솔직히.
그래서 신혼여행을 갔다 온 친구들 말에 의하면 예산은 절대 줄어들지 않는다.
아무래도 신혼여행을 가게 되면,
약간 숙박에 좀 많은 돈을 쓰게 되죠.
네,
근데 우리나라의 그런 고가 라인의 숙박이 절대 해외에서 밀리지 않아요.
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국내 일주와 제주도.
저희 부모님도 어, 신혼여행지로 갔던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신혼여행지도 제주도로 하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 부모님도. 네.
자동차로 국내 일주를 좀 하는 그런 식의 여행도 이때 아니면 언제 해보나.
맞아요. 저희가 아직 체력이 있고 아이가 없을 때.
네.
<laughs>
그래서 운전해서 부산까지 찍고 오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였거든요. 저희는 국내 일주로 하면 숙박비가 그렇게 많이 들 것 같진 않아요. 아니? <laughs> 집을 알아보고 가구도 알아봐야 되고 사실 그게 제일 커요.
네, 집도 알아보고. 근데 원래는 집이 제가 봤을 때 제일 큰 것 같긴 해요.
어, 솔직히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집이 준비가 됐다면 결혼은 진짜 후다다닥 일사천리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폐백하시는 분들은 폐백 용품에 대해서도 또 알아보셔야 돼요.
음. 맞아, 그것도 해야 되고 부케도 해야 되고 상견례도 좀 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아, 맞아요. 상견례 하고. 진짜 뭔가 하면 할수록 새롭게 뭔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쵸? 저희의 이야기를 계속 기록해 나가볼게요.
네, 저희는 이런 이야기를 기록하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